야, 이거 여기 좀 덮어놔 달라고 부탁 좀 해.
왜?
어?
이건 키위인데?
이 중에 뭐 하나 산 다음에 안 먹잖아, 맨날 버리고. 뭐 좀 덮어놔 달라.
이게 더 나을 것 같아.
오겹살이? 왜? 더 싸서? 아이씨.
목살 사도 돼.
목살 사야지. 한 사람이 하나 먹는다고 보면 되니까 괜찮겠지? <laughs> 안 모질라겠지? 한 사람이 하나인데.
날씨 따뜻하네.
오, 갑자기 햇볕이
덥다.
어.
추운 줄 알았는데.
이야, 이거 원탁이 왜 비가 와야 되는데. 응.
야, 원탁이가 이제 어디 가면 비가 안 오는구나.
나 요즘에 운빨 좀 받았잖아.
극복했어.
김운빨.
치마 안 벗어도 돼. 나 안 해봤는 거야. 내 옷 벗어놨니 다 벗어. 존나 좋지 여기.
네. 최고인데?
방이 한 7개 되는 것 같은데 아무도 안 오는 것 같아.
티 벗고 안 들어가?
어? 야, 존나 차가워. 원탁 여기 씨바 존나 존나 은퇴한 주인 같다. 은퇴한 주인 같아. 존나 센 아저씨 있잖아. 이 숯불 하나만 더 주세요. 그러면 뭐라고요? 막 이러는 아저씨 있잖아. 어. 아, 씨발 이거 작어? 야, 넌 씨발 뭐 배까지밖에 안 오는 물에 물안경을 쓰고 지랄이야. 수영도 잘하지도 못해요. 뭐 가까이 들어와 이 씨발 가까이 오고 지랄이야. 낮은 물에서 존나 빨라 이 개새끼야.
안 오고 뭐하냐?
워크샵은 왜 오자 그랬냐? 씨발 술만 존나 먹으려고.
야, 안 들어오면 빠뜨릴 거야. 알아서 들어와.
어허허. 야, 낮은 물에 강하냐?
어이, 야, 튜브부터 올려놓고.
<laughs> 낮은 물에 강해? 아, 씨발 새끼가 또.
Thank you.
<laughs> 아우 씨발 덤앤더머도 아니고. 론지 염병하고 있네.
뭐하냐?
뭐 저딴 게 있지?
아니, 이거 뭐하냐고.
야, 뒤집어 봐봐. 꺼져. 야, 양말을 벗어야지.
양말은 벗어야 되는 거 아니냐?
야, 야, 양말을 왜 신어?
양말 신고 들어?
아, 저 뭐, 씨발 변태야?
야, 너 양말 신으면 어떡해? 딱 떴다가 이렇게.
맛있게 드세요.
예, 감사합니다.
네.
썰수야 휴지 좀 가지고 나. 휴지.
오는 길.
형, 잘못했어요. 진짜, 진짜 잘못했어요. 아, 안 돼요. 아, 들리네.
형, 다음은 형이라고 생각 안 해요?
뭐가? 아니, 나는 이제 안 돼. 존나 빨라. 눈치가 존나 빠르기 때문에 눈빛만 봐도 알아. 아니, 뭐 고기 굽고 있는데 가까이 오고 지랄이야?
맛을 안 해.
왜 가까이 와요?
아, 근데
참.
여기 위험해서 안 돼.
저로 가. <laughs> 그래서 여기 서 있는 거야.
더 이상 천박하게 내가 뭐 쌈장이랑만 먹지 않아.
쌈장이 왜 천박해? 이상하네.
아니야.
응. 천박.
난 골고루 먹어 다.
어허.
요거에도 찍어 먹고 저거에도 먹고 저거에도 먹고.
옆으로 가.
그냥
아이, 씨발, 뭐 의자에 가운데 좀 앉아있지 마. <laughs> 옆으로 가.
갑시다.
맛있지, 거기.
고기가 존나 잘 구워졌는데?
거기 아줌마가 초벌을 해주는 그게 존나.
내가 볼게.
맛있어? 소주?
네.
무슨 맛이냐? 알코올 맛?
시야가 선명해지는 맛.
<laughs> 저런 표현은 거의 알코올 중독자만 쓰는 표현 아니냐? 시야가 선명해진다, 술을 먹으면. <laughs>
그래도 너무 어린 나이에 중독됐어. <laughs>
그니까.
비키니 갖고 왔어?
아니, 안 챙겼어. 재하가 안 오니까 뭐. 술 마실 작정은 없어.
재하한테는 비키니 보여주면 안 되지.
아, 뭐 내 빨개 벗으면 어차피 봤는데.
아, 그 비키니랑 다르지.
<laughs> 근데 누가 자꾸 눈을 피하더라고. <laughs> 옷장에서 내가 옷 갈아입고 있으면 문을 닫아버리더라고.
<laughs>
뒤집고 왔어. 응, 어, 맞다. 고마워.
여보세요? 야! 씨발. 너 대출 받으라고.
그러니까 더 대출 받아갖고.
오토바이 사라고.
요즘 물을 안 샀는데?
병원 가셨는데, 씨발, 멍청한 새끼.
아이, 뭘 이렇게 업고 자꾸 그래.
아, 내가 이런 짓 하는 새끼 아닌데. 아, 존나 자존심 상하네. 아, 씨발, 아. 아, 존나 아파.
아, 진짜.
아, 존나 자존심 상한다. 아.
뭐만 하면 자꾸 엎어.
오지 말라고. 너는 완벽한 방어야, 내가.
천천히 들어가. 너 나이도 많아가지고 큰일 나. 그러니까.
아우, 안 돼, 진짜.
나이 들수록 조심해야 돼.
안 된다니까.
와, 씨발.
와! 와! 너 토하는데 왜 그래?
뒤에 봐봐. 빵 하나 숨겼어.
이거 뭐야, 이거?
뒤에 빵 하나 숨겼어. 아, 정말.
근데 차갑겠는데?
완전 차가워. 나 지금 발 담갔는데 얼음장이던데?
차가워. 근데 나 요 차가운 기분이 좋아.
빵.
지도 그냥 아니 그런 거. 잡을 데가 없죠. 하지 마세요.
같이 빠져, 영민아. 어차피 빠질 거 같이 빠져. 같이 빠져. 아, 정말 모르겠다. 아, 지치겠어.
아, 미친 말. 하지 마세요.
여기 빠지면 좋대.
들어갈게.
그냥 어차피 들어갈 거. 못해, 그냥 밀어버려. 밀어버려.
들어갈게. 들어갈게.
때밀고 난 그 위에. 빨리 들어가. 빨리 자진해서 들어가.
아이 씨발, 타이에 의해서 들어오는 것보다 나아. 그냥. 타이에 의해서 들어오는 것보다 낫다니까.
어, 추워.
조심해, 조심해. 아, 누가 보면 싸우는 줄 알겠어.
아, 꼭지도 씨발. 아!
아, 그래. 내 무릎. 어떡해.
아, 그거 다 포기 안 하는 거 봐.
와, 이 진귀한 장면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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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씨발.
와, 성공. 와, 3분 30초 걸렸어. 3분 30초.
자전거 타는 거보다 힘드냐?
하나, 둘, 셋 하면 하는 거야. 하나, 둘, 셋!
아, 이거 찍었어야 돼. 공포에 질렸어. 아, 졸라 웃겼어, 이거. 와, 이거 진짜. 아, 오늘 포토제닉이었는데.
이 새끼 존나 얍삽한 게 생길 때 얘가 같이 갔어야 되는데 얘가 안 와가지고 혼자.
아! 이거 힘이 좋아. 자, 가자. 멀어지면 안 돼.
아우, 야, 씨발!
아! 왜 이렇게 안 하고? 아, 형아, 빨리 와. 빨리 와. 야, 올라와. 빨리. 야, 잡아. 자, 오케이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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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잡아, 잡아, 빨리! 잡아, 이 개새끼야! 하나, 둘, 셋!
아, 누가 보면 지진 난 줄 알겠어.
좋았어.
아유, 뭐 군인들도 아니고, 씨.
그만합시다, 이제.